그 타노스
근데 뭐 붙어 있는데 원래 스킬은? 어.
집중이랑
좀 살짝 그런데.
방금 내가 말한 거 있잖아. 인원조 그거 랜덤으로 갖고 오는 거 이건 되게 좋고.
음.
인원조가 랜덤으로 이제 효과 갖고 오잖아. 공 버프랑 이것저것 막 뭐야?
그럴 수 있지.
뭐지? 이게 맞나? 뭐지? 배치기 한 방에 죽는다고?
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!
아니, 야, 배치기 한 방에 죽는 거 나 생각을 못 했는데?
그럴 수 있다고 본다.
여튼 그거 효과가 장비 효과가 그 집중이 혼신 달려 있어.
응.
집중이랑 혼신 그 다음에 향응. 그래서 나쁘지 않아.
어, 씨, 어.
혼신은 회심 들어가니까.
리오레이라 맞네? 불 누가 지른 거야?
리얼이야.
요츠미 와드의 능력을 보아라. 딜 800. 어, 왜 이렇게 구려?
800이라니.
800.
얘 용존 상태로 안 변하나? 아, 용존 상태 되려면 이거 한 대 때려야 되지. 나 이거 밧줄벌레 내가 다 탈게 탈게 탈게.
이와요?
탔어. 꼬리치기였네. Somersault. 3 somersault다. 4 somersault다. 비깁니당. <laughs>
뭐야? 죽었는 줄 알았는데 살아있잖아. 왜 잘 패고 있어? 아.
아, 저거 용존 비기 걸렸거든. 야, 얘 게이야 풀어야겠다. 근데 게이야. 아, 유심을 주어요 선생님. 야, 그 어쨌든 허리 깨 거가 일단 두 칸짜리라서 넣을 수 있는 게 많아서 좋고, 인원조가 계속 버프 갖다 줘가지고 얘 괜찮은 것 같아.
응. 음.
방 버프랑 계속 막 스태미나 급속회 뭐 이런 거 있잖아.
응.
어, 이런 거 막 뭐랄까 스태미나 급속 어쨌든 버프 이것저것 갖다 줘가지고. 아니 이 속도가 너무 느려.
미안합니다. 아픕니다. 안 깝치겠습니다. 아, 칼 갈고 있는데 비겁하게 이걸 때려? 안 때리는 거 봐. 도대체 이게 왜 안 맞는 거야? 나이스. 대가리 딱대 이 새끼야. 똥, 똥, 똥. 아! 막타만 안 맞냐 진짜. 개쓰레기 게임.
왜 그래?
안 맞아. 쓰레기 게임이야 이거. 태도를 싫어하는 게 유명해.
불러. 소리 지른다.
태도는 구르지 않아. 카운터 칠 뿐. 이렇게 부실 뿐. 교체. 뭐야, 뭐 맞은 거야?
불러.
뭐야 이거 승격거 뭔데? 내 빨 코팅 날아갔다. 마음이 너무 아프다. 안아줘요.
어, 너무 안아주기 싫게 생겼는데?
그래도 안아달래잖아. 뭐야, 저런 패턴도 있어?
어, 뭐, 아, 있었어. 저건 원래 있는 패턴이야.
나 처음 보는데?
갈!
뚝배기.
어, 살짝 스쳤는데 딜 왜 이럴까?
내가 아까 말했잖아. 한 방 맞고 죽었다고. 다이어트 성공. 요츠미야도 다이어트 성공했어요. 뭐야. 나 수면이야. 그거 알아? 나 가출벌레 없어. 역시. <laughs> 야, 배 박살나서 이제 배 때림 피 찬다. 나이스. 오케이. 야, 개 좋은데, 저충걸? 나 한 거 없는데 네가 다 하고 있어.
나 말고 벌레 갔어. 벌레가 뽀파벌레라서.
아, 엘리자베스가 세?
어.
역시 엘리자베스. <laughs> 얘 지금 물 먹은 거지?
응.
그럼 배를 존나게 때려야지.
이것도 있음. 요새 새로 생긴 기술인데, 발!
어, 방지 기 모으는 거 그거?
이거. 어.
막 존나 막 뭐가 막 야, 경용창 당첨됐는데? 아, 방금 누워진 게 경용창이구나.
응.
지쳤다. 나이스. 발사.
이게 뭐야? 아, 섬광탄이구나.
아, 저 미사일 같은 거 날아가잖아. 나도 처음에 뭐 존나 대포 미사일인가 하면서 기대했는데 성당이다.
어. 발.
저거 근데 기 모으는 거 있잖아. 바람 모으는 거.
응.
하면 뭔 효과야?
이거 내 거?
어.
아니면,
너거 무슨 기 모으는 거.
아, 저거 있는 분진 다 터트려.
분지
응.
태호야?
살짝?
나 근데 죽었어.
안 맞네, 섬광?
아니, 죽은 게 아니라 어떻게 사?
근데 섬광으로 끊었는데?
아니야, 맞았어. 근데 살았어. 어, 일렁이는 혼구슬. 뭔지 몰라도 좋은 거. 밧줄벌레 죽어가세요. 먹었나 보네.
벌레를 안 써가지고.
이건 뭐야, 이거 가루? 공중에 떠다니는 거.
그거 회복가루.
나는 왜 회복이 안 돼?
그러니까 벌레가 있잖아요.
아, 얘를 터트리면 되는구나. 근데 너는 근데 원거리에서 이렇게 되는 거고.
응.
어, 어, 체력 인원 좀 못 참지. 혼신 쓰려면은 그냥 그거네. 스태미나 낮은 게 좋네. 오, 뭐야, 데미지. 아야, 뒤질 뻔. 오, 저 가요. 아, 맞다. 우리 왜 장비를 안 쓰고 있었어?
뭐? 어.
포획은 안 돼. 하지만 덫은 걸려. 이거야말로 무지성으로 존나 패는 그거지.
맞아. 이게 진정한 무지성 수렵이지.
올드는 덫도 안 통하는 쌍놈들이 많았단 말이야. <laughs> 그러니까 누가 덫 먹으래? 왼쪽 터트렸다 게이야 저거 방금.
안아줘. 아, 안아주지 마요. 사나?
보이십니까?
오오오오. 나 피 줘.
이렇게 쓰는 거예요.
이거 피 안 차는데?
하나.
뒤지겠는데? 별로 족도 안 차는데? 아니, 어, 야, 나 간다, 간다.
너 지금 그거라 그래. 멜제나 상태 이상이라서.
나 간다, 간다. 그렇지, 안전해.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.
어, 와, 완전 야프님. 오, 리오레라까지 오셨네?
안전하고, 안전하고 때릴게. 안전하고 때릴게. 안전하고 용조정 만들고, 요츠거나들을 그거를 만들자.
응.
그리고 이 새끼 이제 돌진이 들 한번 시켜야지.
그래?
뻥. 탄다. 탄다, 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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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어.
써? 나이스. 나 물렸거든?
두꺼비 개패. 두꺼비 개패. 구해줄게, 구해줄게. 놓아라, 개새끼야. <laughs> 놓아라. 그거 놓아라. 난 내 친구를 때려? 어이, 두 마리 누워있는데? <laughs> 둘 다 맞아, 그냥. <laughs> 야, 방금 안자네프 나 구해줘가지고 <laughs> 나 기절 걸려 있었는데 <laughs> 갑자기 앞에서 튀어나오더니.
응. 각오해줘, 안다냐, 그거.
역시 어릴 때부터 의리 잊지 않고 있습니다. 감히 도망간가? 아, 뭐야, 공중에 날아다니는 빨간 벌레 니 거냐?
응.
도와줘.
가는 중, 가는 중. 아, 내가 강주약 먹은 거 깜빡했구나. 어쩐지 스태미나가 쫙쫙 줄더라.
화났어, 화났어. 오, 긴급회피. 저 가요. 저 진짜 가요. 하, 하. 나이스. <laughs> 아니, 요즘에 왜 이렇게 세?
오, 씨, 한 대 맞았는데 피가.
아염.
근데,
저 구해드려. 아우, 뭐야. <laughs> 안 되겠다. 생명의 큰 가루.
했는데 왜 경직 안 들어가냐?
아니, 저 내가 찍는 거에 저런 판정이 있었어?
아니, 요번에 새로 생긴 것 같아.
아니 씨, 데미지 뭔데 이거. 안 되겠다. 내 계산이 맞다면 넌 여기서 죽어야 돼. <laughs> 오, 개빨리.
알,
이 새끼 독강 독공 한 장 더 있어 여기. 여기로 끌려. 이리 와 이 새끼야.
알, 빠생.
이리 이리 이리. 그치. 인간은 도구를 쓰는 사람 동물이다. 혼난 미물 주제. 그렇게 안 주고 빨간 거 떴는데 파란 거.
뜨나?
이거 이번 무조건 잡았다 이 타이밍. 이거 게이아 부분 때리면 될 듯? 나이스. 이거 100% 죽었다. 이거 못 죽이면
그래서,
개억까야.
아, 분재 폭발 딜 왜 이렇게 약하지? 800밖에 안 들어갔는데?
존나 센데? 근데 거업이 1000 들어간 거에 생각하면
그래, 분재는 좀 작게 썼나?
몇 개까지 중첩되는데.
모르겠어. 아무런 설명이 없어.
네가 그렇다면 그런 거겠지. 그러니까 지금 딱 회심이 50%가 돼.
응,
지금 내 세팅이.
좋은데?